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에 반대했다는 이유로 4번이나 감옥에 갇혔지만 끝까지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고 지켜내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주기철 목사님과 반대로 신앙 앞에서 단호하지 못했던 사람 발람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모압의 왕인 발락은 이제 이스라엘이 이웃 나라를 차례로 이제 제압을 하고 모압 광야에서 진을 쳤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워했습니다. 발락은 이 위협적인 상황에서 유명한 점술가이자 예언자인 발람을 초청해서 이스라엘을 무찌르려고 합니다. 아마 발람의 능력은 꽤 좋아서 유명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런 발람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백성이니 저주하지 말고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발람은 결국 발락 왕의 요청에 따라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 떠나게 됩니다. 아마 발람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들어주겠다는 발락의 제안에 처음부터 마음을 빼앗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발람은 단호하게 그 제안을 거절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신앙은 때로 단호해야만 합니다. 단호함이 과할 때 남에게 상처를 주는 매몰찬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호해야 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발람은 왜 단호해야만 했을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 단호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신앙과 진리의 문제에 있어서는 단호함을 요구하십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사는 세상을 집요하기 때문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단호해야만 합니다. 주저하지 말고 신중하되 단호해야 집요한 세상의 죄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죄의 유혹은 늪과 같아서 한 번 빠지면 쉽게 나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들었음에도 자신의 이익을 쫓아 따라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길은 발람을 멸망으로 인도하는 늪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가장 큰 용기 중에 하나가 이 단호함일 것입니다. 죄는 죄입니다. 동성애도 죄고 페미니즘도 죄고 공산주의 이단 모두 다 죄입니다. 단호해야 신앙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죄에 흔들리지 말고 죄와 타협하지 않고 죄와 단호하게 결단하고 끊어내는 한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